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별내동 나운신궁입니다.
네, 선생님. 오늘은 굉장히 특별한 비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주신다고 했는데요.
네.
왜 점상 위에 목화가 있네요?
네, 목화를 제가 이걸 구해봤습니다. 구해봤고요. 이건 지금 목화가 활짝 핀 거예요. 여기 피면은 이제 요렇게 돼요. 이게 솜처럼. 그리고 요거는 목화씨입니다. 감독님 클로즈 괜찮으시겠어요?
네.
네, 이건 목화씨예요. 목화씨가 요렇게 작지만 이걸 심어서 이제 키우면은 활짝 피면 요렇게 활짝 핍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이 목화솜이라는 거는 예전부터 많이 귀했죠. 정말 정말 귀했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귀한 솜은 쉽게 얘기하면 뭐 임금님, 양반집, 뭐 이불, 뭐 요렇게 옷에 입거나 이럴 때 이제 들어갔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작은 목화씨가 이렇게 크게 부풀 때는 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번성한다?
그렇죠. 특히 지금 뭐 이렇게 영업장에, 사업장에 장사가 안 돼, 손님이 안 돼, 뭐가 안 돼, 왜 이렇게 손님이 오다가 끊기지? 손님이 왜 이렇게 없을까? 그런 사업장들, 특히 자영하시는 분들, 요즘 대한민국 많이 힘들잖아요. 힘들고 또 장사하시는 분들도 코로나 여파로도 그렇고 많이 힘드세요. 그래서 요거 목화, 요거를 요렇게 뭐 요 정도, 이 송이 정도 이렇게 해서 들어오는 입구나 아니면은 금전을 우리가 받는 데스크 있죠. 거기 위에다가 이렇게 좀 꼽아 두시면 손님이 목화처럼 번성해서 들어오고 확 불어서 들어온다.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목화는 우리가 보면은 집안에 예를 들어서 동토가 생긴다, 뭐가 안 좋다 이럴 때 목화씨가 또 비방에 좋은 예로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목화는 정말 정말 이렇게 목화 솜처럼 둥둥둥둥둥둥 뜨면서 많이 많이 부풀어서 손님도 많이 들어와지고, 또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목화처럼 또 이렇게 만지면 기분 좋죠. 이렇게 기분 좋게 손님 많이 들어와서 돈도 많이 벌어라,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목화를 좀 들어오는 문틈, 아니면 예전에는 저희가 이렇게 고사 지내고 나면 북어를 매달았잖아요. 근데 북어는 냄새 플러스 요즘에 위생적으로 그렇게 많이 좋지는 않아서 요즘에는 많이 권장하지 않는다고 저는 들었습니다. 그래서 요즘 현대적이게 맞게 그냥 이 목화를 여기 문 위에다 이렇게 달아도 혐오스럽지도 않고 되게 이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목화를 좀 구하셔서 그렇게 문틈 위에나 아니면은 여기 현금 이렇게 받고 하는 출납기 위에 이렇게 좀 두시면은 그래도 없는 손님도 들어오고 조금 많이 부풀어지고 번성하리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제 또 이런 게 있어요. 아, 목화를 갖다 몇 송이를 갖다 놔야 돼요? 10송이에요? 20송이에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저는 본인 스스로가 내키는 만큼 요만큼 하셔도 되고, 단 이렇게 한 송이를 하면은 좀 그렇겠죠. 그러니까 한 4-5송이 아니면 10송이 뭐 하고자 하신 만큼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근데 위에 들어오는 현관에 들어오는 입구에 이렇게 거실 때는 그렇게 많이 하시면은 그것 또한 보기 싫은 또 외관상도 그렇게 하니까 한 4-5송이 요렇게 이런 식으로 매다는 게 제일 좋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팁을 드린다면은, 자, 여기 이제 목화솜을 했는데도 나 정말 이 가게를 내가 진짜 번성시켜야 되겠다 그러면 여기다가 저희가 모형 금 있죠. 모형 금. 진짜 금을 매달으면 도둑 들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모형금을 살짝 이렇게 감아서 같이 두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손님 없고 좀 많이 침울해 하셨던 그런 업주님들도 계시면 이 비방법을 한번 따라 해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선생님, 그러면 지금 이제 송이, 몇 송이에 대한 얘기는 잠깐 해주셨는데, 제가 자영업자라 궁금한 거 몇 가지가 있어요.
네.
첫 번째는 이건 생화니까 얘도 시들 거 아니에요.
네.
얼마나 해놔야 돼요? 한 송이를 꾸준히 해놔야 되는 거예요?
아, 목화는요, 감독님, 목화는 요렇게 잎이 벌어져 있을 때는 말려집니다.
아니면은?
이게 드라이 플라워처럼 이렇게 말려서 목화 자체가 이렇게 말려서 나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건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다만 줄기가 부러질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저는 이걸 지금 테이프로 감았어요. 색 테이프로 감으셔서 아무래도 또 하나 더 말씀드린다면은 짝수보다는 홀수가 좋습니다. 예.
그리고 저기 하얀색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먼지가 많이 끼잖아요.
네네.
그럼 지저분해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상관없어요.
상관없습니다.
한번 해놓으면 그냥 계속 꽤 오래 그럼 놔둬도 되는.
그렇죠. 목화는 영원합니다. 뭐 이렇게 간다거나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 업장이 없어질 때까지 그렇게 계속 두시면은 더 좋으세요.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은 선생님이 알려주시는 특별한 비법 시간으로 해서 목화를 이용한 내 사업장, 내 영업장이 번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네.
끝으로 한 말씀 해주신다면.
지금 저희 우리 대한민국이 너무 많이 힘들어요. 진짜 여기 우리 국민들도 너무 힘들고 다 같이 더불어서 진짜 흥하면서 흥얼흥얼 노래도 하면서 즐겁게 돈도 많이 벌고 고민도 없이 사고도 없이 사건도 없이 그렇게 잘 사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여기 자영업자 특히 뭐 사업하시는 분들도 진짜 마음속으로라도 제가 화이팅 한번 외쳐드릴게요. 힘내세요.